드니스를 하면 힐러가 필요 없다고 어제 생각하던데 힐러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드니스.
데니스 안 죽긴 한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딜 센 거로 박았네.
레오가 역각 보고 제가 살짝 앞에서 있으면 될 듯?
제가 옆각이요?
네, 그냥 옆각 보면서 깔짝깔짝 거려주면 오히려 저쪽 힘 못 쓸걸요?
예.
리사랑 저랑 정면 이사벨도 있어서 정면 싸움은 저희가 엄청 세서 그리고 TN 들어오는 거 자네트가 찾아주면서 하면은
확인.
소연님 일찍 가셔야겠다.
절대
상대 용성 빼면 노딜이라 용성에 딜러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아요.
3초
한 번에. 근데 방패라서 안 죽을 것 같긴 하다. 자네트.
그냥 진짜 안 가고 드렉슬러 분열 저쪽에 견제할 게 드렉 분열 하나라 그거 하나만 막아줘도 존나 편할 듯.
노장 넘어갈게요.
바람이 상쾌하네요.
봅시다.
이사벨 원래 저런 보이스가 있었나?
그래서 오른쪽 먹고 갈게요.
왼쪽 갈게요.
오른쪽 로라스.
좀 먹어야겠다.
왼쪽에 TN이에요?
드니스 쪽 한번 가볼게요. 넘어뜨릴 수 있어요? 한번 넘어
너무 때려가지고 한 번 너무 때리지?
TN이에요? 네, 정확해요.
그냥 쳤어 한번? 한 번 빠져야 돼.
애들이 저 오른쪽에서 와요.
짧게 짧게
네, 그래 오른쪽.
피했나? 엘프도 안 돼?
짧게.
이런 캔슬인 것 같은데요? 맞나?
분열 빠졌다.
상거리 챙기고 가죠.
네, 네, 맞았고.
40초 분열.
이거 이런 거 라스 한번 찔러봐도 괜찮긴 해요.
이런 거 놀아도 괜찮긴 해요.
자네트 오른 라인 보고 올게요.
네.
이거 그쪽 레오 와야죠. 잠깐만. 내가 로라스 혼자 가볼게요. 차라리. 로라스 센터?
뭐 뭐야?
살 수 있나? 살 수 있어요?
예, 저 어차피 안 죽이면 안 죽는 거.
나 이거 자네트 일단 천천히 기다려봐요. 끝까지.
확인. 천천히 함, 천천히.
아예 그쪽에 드랙 있어요.
그냥 물었어.
피할래요, 피할래요.
메텔 할래?
피할래.
어, 그랬어요? 드래곤?
드래곤이야.
트래커.
컷이에요. 트래커, 트래커.
버프 한번 줄게.
F 보였어?
팀 보는 중.
F 놓쳤다.
그거 알아서 따봐, 알아서 따봐.
아, 따, 따, 따.
드니스 한번 넉이에요.
팀 보는 중.
자, 안 죽어요. 이것도 안 죽어요. 한타 빌래?
어느 쪽에 엘프랑 팀 다 있거든요. 이쪽.
이거 못 녹일 것 같은데?
분열 가.
TN? TN 답설?
F 더비야. 다 녹일 수 있나?
이거 안 될 듯.
드니스 못 녹임.
드니스
빠져야 됨, 이거.
안 됐대. 드니스가 여기 계속
나와서.
아.
버티는 중.
빼야 될 듯.
네, 빠지면서.
케인도 사이드 봐봐. 올리는 거 조심. 유성 꽂네 그냥.
TN 넣어. 여기 원틸 둘.
캔.
타라켄, 타라켄. 아직 살아있어요?
자네트 빠짐.
아까
자네트를 때리지 말고 바로 트루퍼 가자 할 걸 그랬다. 아, 자네트래. 그, 데니스.
거기 이제 갈 듯?
그냥 안 죽어서 못하네. 저거 그냥 계속 버텨버리네.
배치 좀만 해보자, 이거. 어차피 쟤네 트루퍼는 바로 못 녹이거든?
어, 예. 근데 타나토스 없어요. P 30% 없을 거. 이제 20% 정도.
드롭 개피.
못 들겠지?
먹은 거 같은데?
놓친.
아.
어비.
기다려.
TN 잡을 수 있나? TN 개피.
케인 개피.
하나 살아볼래?
다 살 수 있어.
TN 개피.
나 위험한데?
이거 나와.
죽진 않아.
너.
드니스 나와. 여기 3 나와.
자네트 빠질게요.
엘프까지 넣어.
한, 개피. 한.
그래, 두 명, 여기 두 명.
엘프 개피.
이게 탑 거든요, 지금.
트리플, 세 명.
앞에 엘프 컷.
트래커.
피치 날래. 커버해주면서 할게.
TN 넣어. 강투. TN 넣어.
그쪽 못 도와줘, 자네트.
아, 빠질게요.
드리스를 못,
드니스 잡기 중.
드리스 여기 있나?
드니스 연기 중이긴 하거든.
이거 안 녹을 것 같은데?
한번 띄워줄게, 일단.
조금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녹일 수 있어요, 이거.
궁.
앞에 놔둘게.
라스 나와, 라스 나와.
디스커.
지상차 빠졌어, 지상 빠졌어.
TM만, TM부터.
엘프 오른쪽이었음.
수정 조심해봐, 수정 조심. 케인 나와.
타워 가자.
넣어.
앞에 단단한 마.
타워만.
자네트 라인 챙길게요.
F 나와. F 나오게.
타워만 가봐요, 별로.
TN 넣어요.
타워만 가봐요.
엘프 반피.
엘프 반피. 이거 파워 해도 될 듯?
F 한 번 더 나게야. 분열 빠졌어, 분열 빠졌어.
호텔 주차 지금 못 가요, 우리.
케인 치러 감.
드니스 한번 녹이고.
TN한테 못 뛰어가지고.
한번 줄게. 케인 고립이야, 케인 고립.
강투.
오른쪽 돌래.
패스 캔.
라스 잘 보는 중.
물어봐. 이거 올 수 있나? 올 수 있어?
반. 아, TN의 물림.
라스 보는 중.
라스트 골로 간다, 이제. 라스트 이쪽으로 와요.
딱 딜러 둘.
네. 라스트 한
버프 한번 줄게. 좀 살아볼래?
할 수 있어.
타워 가자.
라스낙, 라스낙.
너.
아, 트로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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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퍼
딜 안 될 듯? 맞아. 위치가 토퍼 딜이 안 된다.
트로퍼 트로퍼. 이거 레오하고 나 몸 대고 막죠?
오케이, 오케이.
앞에 살짝 길게 막아줘야 돼. 네, 거기까지. 리사 왼쪽으로 이동해볼래요?
네, 저희 왼쪽, 저 왼쪽으로 갈게요, 그래서.
레오 돌아서 돼요.
트루파.
애들 빠졌다.
어,
중앙에 알고.
트로피 몇?
30%.
오케이.
개피.
공격이라. 이거, 티엔
트루컷.
네.
없어요?
잡을 수 있어? 잡았나? 오케이.
얘 너무 나오는데, 근데? 동시인데? 한번 걸어도 될 듯? 갖고.
이거 그냥 자네트 림 먹지 말고 그냥 붙어줄래 저거?
나 피니시다.
확인.
이거 빡세게 지키거든요?
그냥
분야 빠졌어.
근데 이거 한번 하던가?
먹고 자, 먹고 자, 먹고 자, 그냥 먹자, 먹자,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이거 이사벨만 깔 거니까 타워만 까자, 타워만.
한명 개피. 네, 오케이, 알겠어요.
걸수 있으면 걸게요, 이니시. 걸었냐,
이거 상대 저렇게 조합 짜면은 이렇게 레오 브루스 다 주면 쟤네 힘 못 쓸 텐데.
까비, 까비.
1바 들어감.
아.
아, 화장실 가고 싶다. 자네트 림 많이 먹었는데 엄청 성장 안 뜸 잘.
별로 안 먹었음. 거의 다 한타만 했음.
기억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이게 노티 이사배?
뭐야.
<laughs>
신났네, 신났어.
건방지다. <laughs>
Merci beaucoup.
지금 김진아 상황 딱 봐도 유튜브 나중에 영상 갖고 올릴 거 지금 오질나게 대기 중. 쿵대박 졸라 많이 나서 처음부터 반박해보쇼. 이걸로 유튜브가 깨짐. 나이스. <laughs> 아, 교체 편집해서 올리면 되구나. 그 부분만. 진아 무슨 시즌 하이라이트 이사벨 영상.
중앙 둘.
<laughs>
어? 더 물리긴 했는데.
윈스 혼자거든요, 거기 쪽에 지금.
어.
이거 센터 대체만 해봐요. 이거 지금 여기 라인 밀고 한번 올라가죠?
확인.
알겠습니다. 레이더 깼어요.
거기까지만 먹고 거기도 애들 앞두고 있어.
네, 뒤에 왔다. 왔다, 왔다.
빨리 둘이 달려오겠다. 달려오겠다.
가죠.
TN 대응됨.
아, 보는 중.
여기 좋은데? 자리 좋은데? 자리 좋은데?
이거 그냥 질러도 될 것 같은데요?
와봐, 이거 와봐.
드리스?
어, 시간 빠졌어요?
강풍.
TN 승전 나온다.
나 브루스 반피. 브루스 해도 되나 진짜?
가운데 쌍둥 나이스.
리사 브루스 돼?
우리 드랙 돌아요.
알겠다.
라스.
자네트 공.
라스 공.
인 너야.
다기피. 라스 드랙 다기피.
할 수 있으면 살아봐. 힐 안 되거든?
네, 천천히. 다 맞았거든요?
살 수 있음.
드니스부터, 드니스부터.
살아봐.
탱커.
로라스 컷이에요.
살렸지?
이쪽에 가요, 애들.
자이언트 한 번만 살려주면 될 듯?
살렸어, 한번 살렸어. 쟤 한번 쳐다볼래?
살기만.
왼쪽 F야, 왼쪽 F거든?
드랙 보는 중.
드랙
방해하지 마.
드랙이 공 받았어요, 이사벨.
컷, 드랙 컷.
간다.
더블 킬.
천상. 나이스.
이거 트로프 대봐요.
네, 탱커만. 아, 자리타 가라. 내가 정말 볼게.
아!
기억할게요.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트로퍼 잡고
엘프, 주방.
자네트 TN 잡으러 오면 돼. 나머지 잡아가고.
확인. 30퍼.
이걸 한번 해.
나 이거 TN이 놓쳐? TN 놓친다 이제. 와줘야 돼.
컷.
트로퍼 컷이거든요.
이사벨 올라가, 이사벨 올라가. 자네트 오고. 아, 스킬 없어요. 얘 스킬 빼고 때리면 될 듯.
에.
따로 올라갈 때 힘 세게 거는 거 조심해요.
지금 이쪽에 3명. 라스트 왼쪽.
아, 앞에 힘 떨어졌어.
브루스 빠졌어요. 분열창 달릴 드릴게.
이거 그냥 계속 쭉 가요. 그냥 쭉 가. 그냥 압박 넣어줘요. 쟤네 어차피 때릴 거 없어.
나 보냈어.
네, 필요 없어.
나 옆으로 가서 압박 줄게. 이쪽 드니스 조심. 아, 로라스, 로라스.
나 보냐?
자이언트 라인 돔. 아, 가야겠다.
엘프 꺼냈다. 엘프 꺼냈어.
가줌.
그 딜 못해요.
저 하우스 안 빠졌어요?
일단 파워만, 파워만, 파워만. 나 케어 좀, 브루스 케어.
네, 저 유성토 빨? 유성토 빨 천천히.
브루스 잘못하면 위험할 듯.
이거 한번 빼.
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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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죠.
로라스.
브루스 살아보실래요?
빼야 돼요.
라스 개피.
네, 빼야 돼요. 살짝 빼면서 해야 돼요.
빠짐, 빠짐, 빠짐.
볼래? 살아볼래? 나 죽어도 되니까 살아볼래?
아, 이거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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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저 못살 듯? 예.
아, 그럼 빼죠, 그럼 빼죠.
빼요, 빼요, 그냥. 위치가 힐 못 받는 위치라. 아, 제가 빨리 죽을게요, 그냥. 빨리 죽을게요.
나 이러면 나도 죽겠는데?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예, 죽었어요?
살렸어, 살렸어.
살았어, 살았어. 브루스 살았어.
너게요, 너게요.
이사 견제로만 하죠. 이사벨 견제로. 자네트 뒤 좀 봐줄래요?
확인.
뒤만 봐줘요.
뭐 하나 개피다.
오케이. 실행이 나.
TN 정면? 아, 다 정면이다. 다 정면이에요.
다 정면.
지금 걸어도 될 듯? 저 갈게요.
그냥 빠졌어.
로라스 물었다. 테레까지, 테레까지. 어, 나 위험한데?
선상 줄게, 선상 줄게, 선상 줄게.
3플로라, 3플로라.
저 가는 중.
얘 플로, 아니 플로레 팀한테 막.
아, 나 브루스 피 채우고 가자. 브루스 피 채우고 가자. 브루스 피, 브루스 피. 좀만 기다려서 가자.
슈퍼 상대 속도는 일단.
나 도핑값도 없어, 브루스. 브루스 도핑값 없어서 도핑값 좀만 채우고 가죠. Thank you.
어차피 상대가 대체할 거라 이런 거 빨리 다 못 봐야 될 듯?
어어.
도핑값 300원.
TM 반피 좀 넘어요.
캔 넣어.
Trooper 풀피거든요.
튀어와봐.
간중.
TN 넣어.
캔 한번 더 넣어.
드니스 레이더 켰어요. 드니스 레이더 켰어요.
오케이. 제가 드니스 넉 하면서 할게요.
네, 믹스 맞아요.
여기 대박인데?
네,
드니스 할래?
TN 고리, TN 고리, TN 고리.
이제 정면.
확인 해봐.
TN 고립이야.
사이트 죽을 수도?
한번 살렸거든?
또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아니, 죽었어.
아, 쏘리.
아, 자네들 뒤에 오지.
저 한번 살게요.
들어갔어요.
나 뺄게. 그냥 빼자, 빼자. 이거 자네들 뒤에 TN 때리지, 뒤에.
때리러 갈라다가 마주친 거라, 이거.
리스 할만한데? 일단 저 trooper 방어예요.
데니스 반피야.
나이스.
진짜 개피.
드니스 홀딩 되나? 상대 트루프 잡았어요.
텔방이네.
이거 너무 깊게 오면 싸우면 되거든요, 이거.
아, 꺼내준다. 저 본다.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버티만 하지 않아요, 이거? 저 가는 중.
엘프 반피, 엘프 반피.
까비, 까비.
빼자, 빼자.
어, 안 죽는 거 말네.
아파라. 지금 죽으면 안 돼요.
네. Trooper buff 20초.
쉣.
드니스 이쪽으로 올 듯? 했어.
네?
그죠? 네, 개피라서.
우리 이 사이 물렸어. 감사합니다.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버려야 돼.
홀리 쉣. 그럼 그거 맞음?
아닌 것 같아.
가비.
정말 죄송해요.
까비. 그래도 많이 때려?
다음 트루프 때 한번 대처해봅시다, 뭐.
한결 편하군요.
상황 자체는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라.
네, 지금 딱 반반이요.
드니스는 그냥 방어력 장갑까지 끼고 왔네.
<laughs> 아, 저 형도 진짜 미친년이라.
예, 근데 근딜 방버프에도 자네트라서 탱커 녹이긴 할 듯?
녹여, 녹여, 녹여. 할 수 있어.
무조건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비빌게요. 리사랑 저랑 가죠.
바로 안 비벼도 돼요.
용성에 타나 맞으면 죽는다, 타나. 타나 맞으면 안 돼.
어차피 쟤네 바로 못 녹여서 바로 안 비벼도 돼요. 천천히 비벼도 돼요.
먹어줘야 돼, 먹어야 돼.
방패 밀어볼래요? 괜찮아요. 방패 밀어봐.
좋아, 천천히.
드니스 정면.
안 정면 보자.
내 앞에 TN. 내 앞에 TN 드랙.
오케이.
뭐?
새끼 아예 얼굴 비치지 말자.
자네트 조심. TN 안 보여요.
확인.
새끼를 계속 드니스 있었거든요.
이쪽 TN.
제 왼쪽 안 밀거든요.
계속 집중하는데?
네, 이거 네, 팔려
얘네 trooper 주변에서 안 나가요 얘네.
여기 엘프. 이거 이제 센터로 하나 볼래 차라리?
정면에
센터로 하나 볼래 지금?
근데 기강타 봐야 아니 뭐야 저거 뭐야.
좀 넓게
크게
드랙 계속 봐야.
싸워야 돼.
돌게요. 크게 돌게요.
나 이거 정면 이쪽 더 할게. 리사랑 나랑 대치하고 돌 준비해봐요.
네, 저 이쪽으로 약간 시야 올리면서 갈게요. 보이죠, 애들? 드니스 저한테 있는 중.
라스한데.
그냥 잠시만요.
드니스
공성.
살기만 해볼래?
아나 죽었다 나 죽었다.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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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드랙 개피. 드랙 한대.
우리 자네트 물렸어.
로스 피해. 선.
자네트 한번 살렸다. 엘프 한번 더.
너. 같이 살기만 해봐.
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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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프
기다.
살면서 함.
있나?
드니스 다 너한테 있어요.
엘프 계속 보고 있어. 엘프 계속 보고 있어. TM 반피.
가요, 피해 날랐어.
드니스 팀, 드니스 드래곤 중.
앞에 분열, 앞에 분열, 앞에 분열.
여기 엘프.
드래커.
나이스 트래커샷, 트래커샷. 천천히.
저 드니스 보는 중.
엘프만 의식해서 해보자.
엘프 D 엘프 D 엘프 D 엘프 D 엘프 D.
엘프 의식해야 돼.
여기 있네.
엘프 중앙으로 빠졌다. 드니스 따면서 하자.
자 볼게요.
엘프 올수 있을 것 같은데 와볼래요?
네, 근데 저 1신이라 좀 느려요, 우철 씨.
아 놓쳤다. 내가 아파다.
이거 저 가는 중 일단.
뭐야 이거.
할아버지.
저거
아이고 좋았다. 소리.
네.
자꾸 trooper 잡아야 될 듯? 뭐야 저거. 번지만 시켜도 되겠는데? Trooper 개피 trooper 개피.
엘프 가는 중 TN이랑.
Trooper trooper 우리 trooper 해야 돼.
네.
trooper 확인.
Trooper 반피야 trooper 반피야.
아, 트로퍼.
광포가 광포 개피 개피 저거.
나 그냥 알아서 살아볼게.
30퍼.
아, 뭐야, 걸렸다. 트로퍼 해봐요. 뭐 어차피 안 죽어서 비빌게요.
개피.
Trooper trooper.
Trooper.
앞에 갈게요.
저 이거 살 듯?
사클막.
저 이거 빼야 돼요. 저 이거 피 없어갖고.
일단 3명 맞았어요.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빠지면서 해야겠다.
이거 5번은 가도 될 듯?
상대 유성 없고. 5번 갈 거면 이사벨 같이 도와주면서 가야 돼. 같이 가죠.
네. 드니스 없을 때 전지 있으니까.
지금 가자 지금. 지금 다 같이 가자.
분열창 조심. 분열창 빠졌다.
할 생각하자 이거.
박스 한번 부수러 갈게요.
5번 부셨다 이거. 저 없어요.
8초.
제가
나 이것까지만 먹고. 잠깐만. 잠시만요.
이거 브루스 좀 주죠? 어차피 뒤로 둘 이제 다 커가지고.
라인 내릴게요.
무시하고 싶.
브루스 볼일 있나 보다.
음. 겐 중앙. 어, 뭐야, 위치가 좀. 이거 브루스 지금 잠수니까 그래도 조금만 올리고 있죠, 조금만. 너무 깊게 말고 하면 없으니까.
치면서 라인 해야겠다.
리사가 언덕 먹고 봐주실래요? 조심.
아.
근데 브루스 하지 않았거든요?
케인이랑 같이 있어, 드니스랑 지금. 중앙 쪽으로 갔어요.
센터로 빠질게요.
먼저 몰리는 거 조심.
중앙 애들 중앙으로 온다, 이거.
괜찮아, 유지해서 괜찮아.
아이 이거 센터라인 많이 밀어줄래요?
중앙 라인 좀 밀어버려.
센터라인 많이 밀어볼래요? 여기가 레오가 언덕 잡아주고 나머지가 좀 자유롭게 날아다니잖아요. 언덕을 레오가 잡고 있으면 애들이 함부로 못 오니까.
얘도 왜 이렇게 아파.
드니스 와요? 드니스. 드니스 빠졌고, 드니스 다 빠졌어요, 지금.
여기 엘프 혼잔데?
어우.
엘프 너?
여기 3대 빌스인데?
오른쪽에, 이쪽에 TN 돌았다. TN 돌았거든요?
드레스 움게, 드레스 움게.
TN?
팀 리사 빼봐, 리사 빼봐.
다음 빠졌고.
한번 뺐어요. 힐 받고 가자, 힐 받고 가자.
이거 이러면은
이거 드니스 계속 오거든요, 이쪽으로. poking하러.
드니스 그거 노려도 돼요 한번. 리사가 노리는 식으로.
네.
엘프 왼쪽. 엘프 드니스 왼쪽. 방폭하다 그러면. 여기로 올 듯?
주변에서 얘네 안 싸우거든. 왼쪽 큰 길에서 할 때. 드니스 궁 없어서 홀딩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
얘 막타 각제는데? 딜한다. 아니네, 아니다.
하다 얘네 궁 없어서
드니스 오른쪽. 아니, 아직 딜 아니에요.
이거 와볼래? 싸먹고 보죠 이거? 세 방향 가자, 세 방향.
드니스?
85%, 85%.
드니스 나보는 중.
한 명 안 보인다. 애들 안 보인다. 자.
네.
센터에 로라스 저기.
로라 센터. 이 드니스 가봐, 드니스.
드니스 혼자긴 해.
물었어, 물었어.
나이스.
TN 안 보여요? TN 정면? 앞에 다 넣어?
20, 20, 20.
아, 뭐야.
드래곤?
드니스 홀딩, 드니스 홀딩, 드니스 홀딩.
드래캐피, 드래캐피.
탈 준비 해봐요. 드래곤이에요.
하나 컷이야. 3단절, 3단절.
엘프, 파라토스 빠졌다.
힐 한번 더 게요.
로라스커, 로라스커.
드니스 뒤에, 드니스 뒤에.
엘프 두고 있어요, 정면에.
이거 상대 딜러 하나 있으니까 천천히 드니스부터, 드니스부터. 드니스 잡고 트루퍼면 끝나요. 아, 천천히 해. TM 막아주고. 드니스 잡고 트루퍼 해봐야 돼.
나
드니스 잡고 트루퍼.
칠 거 아니야 이거.
파라토스 없거든요, 엘프.
트루퍼 반피야.
립 잡고 가도 안 늦어요.
트루퍼 약간, 아니, 호자 약간 드리블하고 있어. 엘프 중앙.
트루퍼 끌어잡아요. 트루퍼, 트루퍼, 트루퍼.
반피 아래야, 반피 아래.
리사 센터 오고, 리사 센터 오고.
땡.
이거 드니스, 이거 레오 들어가봐요. 살짝 들어가봐.
트루퍼 한피. 30%.
싸워볼 수 있나?
이거 박살? 어차피 안 죽거든요. 트루퍼 와요.
F 와봐.
이거 리사 이쪽으로 박제하셔도 될 듯?
트루프 개피.
네.
때릴게.
트루커.
엘프 따면 끝난 거예요.
F 여기 언더, 완전 F 언더. 끝내면 돼요, 그냥. 하나씩 잡아, 끝내요.
깨 가자.
아, 호자부터, 호자부터, 호자, 호자. 아니, 팀 잡아주자.
이거 드랙이랑 라스트랑 같이 나거든요. 천천히.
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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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티엔 따야 돼요? 아니면 티엔 따야 되는데
확인, 확인, 확인.
쌤 다시 볼래?
엘프 나왔어요. 데블스.
나 한번 넉당했어.
이거 앞에 오즈 간혹이에요.
팀부터, TM만, TM만.
아니, 안 좋아.
TN궁. TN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유지하면서 해야 돼. 유지하면서 해야 돼.
네, 저 안 죽어요. 실 받아서 안 죽어요.
호자 먼저 할게요. 거슬리니까. 호자 30%.
나 방금 한번 끝났거든?
여기 앞에 창 간혹.
조심해봐. 드랙 한 번 더.
로라스 홀딩, 로라스 홀딩.
호자 커.
이거 당했다.
로라스 홀, F 홀딩.
저 지금 박스에요. 못 봐줘요. 아직 개피라서.
엘프필, 엘프필.
커트 한번 더 줬거든?
딜러부터 할게요. 드랙 개피. 한 대, 한 대, 한 대.
드니스 한 번 더, 드니스 나와, 드니스 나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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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인가, 진짜?
뭐야, 이사벨 111K. 오.
아, 이거 유튜브 각 존나 부분 이게 궁 쓸 때마다 2, 3.